Hi everyone. 안녕하세요. 전나리 선생입니다. 자, 우리 오늘 살펴볼, 살펴볼 인물은 아주 뜨거운 핫 아, 아, 피겨 스케이터 선수죠. Cha Jun-hwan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모두들 아실 텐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South Korean figure skater Cha Jun-hwan made history as the first Korean male skater to win gold in the men's singles event at the twenty twenty-five Asian Winter Games on February thirteenth. 자, 최근에 있었던 일이죠. 대한민국 피겨 스케이팅 선수인, 스케이터인 Cha Jun-hwan 선수가 역사를 이뤄냈습니다. 역사적인 사건을 만들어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최초의 한국 남자 스케이터입니다. 그죠? 남자 선수로서는 최초인데, 자, 이게 뭐냐면은 금메달을 딴 거예요. 어디서 금메달을 땄습니까? 당연히 이제 남자인데 싱글 종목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 있었던 얘기고 이월 십삼 일에 열렸던 아시아 동계올림픽에서 최초로 한국 남자 선수가 단일 그 싱글 종목에서 금메달을 땄습니다. His powerful and expressive performance to Balada para un Loco, 이거는 이제 Ballad for a Madman, 이제 미치광이를 위한 발라드라는 이제 곡이죠. 이 노래에 맞춰 춤을 춰야 되니까요. Captivated the audience입니다. 자, 그의 이제 피겨 스케이터로서는 기술도 중요하고 예술적인 것도 중요하잖아요. 굉장히 강력하고 표현력이 풍부한, 감정이 풍부한이라고 해석을 했는데요. 아주 표현력이 뛰어난 그런 공연인 거죠. 연기. 이 Balada para un Loco라는 건 이제 이걸 이제 영어로 번역하면은 미치광이를 위한 발라드 이런 얘기죠. 자, 이거의 노래를 맞추어서 이제 이렇게 멋진 연기를 해서 이 관객들을 확 사로잡았다. 매료시키다, 사로잡다라고 할 때 우리 captivate라는 표현을 쓸 수 있죠. Cha has set multiple records in South Korean figure skating. 자, 이렇게 하면서 이 Cha Jun-hwan 선수는요. 자, 기록을 세우다가를 뭐라고 합니까? To set records라고 하는데 한두 개가 아니라 여러 개의 레코드를 세웠다. 그래서 multiple records를 세웠습니다. 자, 우리나라 피겨 역사상 말이죠. He became the first Korean male skater to win a medal at the Grand Prix final in nineteen, uh, twenty nineteen, claimed the Four Continents Championship title in twenty twenty-two, and earned a World Championship medal in twenty twenty-three. 아까 set multiple records라고 했는데 그 multiple이 여기 좀 예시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천십구 년도에 그랑프리 파이널에 참전을 해서 메달을 땄어. 그러니까 순위에 들었다는 거죠. 메달을 딴 최초의 한국 남자 피겨스케이터. 우리 이제 그 전에 legendary 김연아가 있고 그 이후에도 여자 선수들은 좀 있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claimed the Four Continents Championship. 자, 이게 이천이십오 년도에 있었던 사 대륙 선수권 대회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도 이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세계 챔피언 선수권 대회에서도 메달을 땄습니다. 그러니까 다 순위권 안에 이제 큰 대회들에서 땄다라는 거죠. 자, 여기 이 상을 뭐 차지하다, 따다, 뭐 이렇게 뭘 그 얻다라고 했을 때 win, claim, earn 각각의 조금 다른 뉘앙스이긴 하지만 어떻습니까? 어떤 메달을 따다, 그죠? 혹은 어떠한 챔피언십을 차지하다, 우승을 차지하다 이렇게 할 때 쓰이는 이 동사들도 같이 기억을 묶어서 해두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Cha Jun-hwan 선수에 대해서 사실 좀 더 더 자세한 얘기도 있을 수 있겠지만, 자, 이렇게 Cha Jun-hwan 선수 얼마나 기록을 세워 나가면서 우리나라 그 남자 피겨 스케이터로서 활약을 하고 있다는 얘기를 봤고요. 자, 오늘은 우리가 표현을 몇 개 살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관객을 사로잡다. 자, his powerful and expressive performance가 이제 관객을 사로잡았다라고 얘기를 했죠. 관객을 사로잡다라는 표현, 이 phrase 어떻게 뭐라고 할까요? To captivate the audience. That's right. 자, 두 번째. 여러 개의, 한두 개가 아니라 여럿의 기록을 세우다. 자, 기록을 세우다. 그 다음에 여러 개 넣으면 되겠죠? To set multiple records. Multiple이니까 여기도 꼭 s를 붙여야 되겠죠? 표현력이 뛰어난, 그렇죠. 아주 그런 것이 잘 나타나는 이라는 형용사 하나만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Expressive. Express라는 동사의 형용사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bye everyone.